안녕하세요.
어제는 7월 27일 토요일이었어요.
어제는 7월 6일 땡이었어요.
왕에게 하나님의 다시 읽어봐.
왕에게 예수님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왕에게 하나님의
성경을 읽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왕에게
예레미야 38장 17절부터 18절. 여기 읽어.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왕고는 하나님이신 예수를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는 바빌로니아 왕의 신하들에게 항복해야 한다. 그러면 네 목숨을 건질 수 있겠고 예루살렘 불에 타지 않을 것이며 너와 네 집이 살아남을 것이다. 어디 봐. 이거 해야 되는데. 집중 안 해? TV 꺼! 너 TV 못 보게 할 거야. 큐티하는데 감히 말이야.
<laughs>
일주일 내내 못 보게 해. 다시 읽어봐.
엄마, 그러면 엄마가 말해봐.
만군의 하나님이신, 빨리 읽어.
아니, 거기부터.
만군의 하나님이신
왕고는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글씨 잘 봐. 너는
이렇게 넓어 너는
글씨를 잘 봐는 빼야지. 너는
그렇게 <laughs> 빼야지. 너는 어디야?
바빌로니아 왕의 신하들에게 항복해야 한다. 손들어. 항복이요. 이렇게 항복해야 된대.
야.
응? 항복하래. 그래야 살 수 있대. 그러면 네 목숨을 건질 수 있겠고 예루살렘 불에 타지 않을 거고 너와 네 집이 살아남을 거야. 하랑아, 항복할 때는 항복해야 돼.
왜?
잠시 힘을 키우는 거야. 그러나 네가 바빌로니아 왕의 신하들에게 항복하지 않으면 이 성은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에 넘어가 있을 것이고 그들은 이 성을 불태워버릴 거야. 그리고 너도 그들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을 거야. 이거 뭐야? 예레미야가 왕한테 얘기했어. 시드기야 왕님, 바빌로니아한테 항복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랬더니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불러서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근데 예레미야가 전한 말을 왕이 듣고도 듣지 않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몰라.
아니, 얘기를 해달라고 불러들여놓고서는 얘기를 해줬더니 말을 듣지 않아. 어떻게 해? 내가 듣기에 기분 나쁜 말이라고 듣지를 않아.
아이, 물 날려버려. <laughs>
하랑아, 너 엄마한테 엄마 그거 뭐야? 라고 물어봤어. 그래서 내가 정확히 얘기를 해줬다?
근데 너 지금처럼 이렇게 딴짓해. 안 들어. 아, 나 화난다. <laughs> 어? 예레미야도 엄청 화났겠다, 그지? 하나님은 더 화났겠다, 그지? 자, OX야. 예레미야의 친구 바룩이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줬어. 맞아? 틀려?
맞아.
맞아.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매일 읽었어. 맞아? 틀려? 틀려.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 맞아? 틀려?
맞아.
기울이지 않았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풀어주고 보호해줬어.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묶어뒀잖아.
그러면
에티오피아 사람 에벳 멜렉이 예레미야를 웅덩이에서 꺼내줬어. 맞아? 틀려? 맞아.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이 무서워서 하나님 말씀을 숨겼어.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제대로 얘기했더니 듣질 않았잖아. 듣지 않았어. 듣지 않은 사람이 더 잘못한 거야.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한 방에 그리고
귀 기울이고 용감하게
용감하게 알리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알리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기도해봐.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장난치다가 또 머리를 다쳤어요.
귀 기울이지 않고 장난치다가 <laughs>
하나님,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